오늘 본문인 레위기 20장은 앞에 18장과 19장의 일부 규례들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다만 18장, 19장은 18장 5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긍정 명령으로 말하지만 20장은 똑같은 말을 너희가 무엇 무엇 하면, 하나님이 금지하는 이런 일을 행하면 죽으리라 라고 부정 명령으로 전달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2절에서 5절을 통해 몰렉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것을 금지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이외의 다른 대상을 위한 제사와 희생을 금지합니다. 특별히 사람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 오늘 본문은 어린아이 자녀들을 죽여서 하는 이 제사를 엄격하게 금지합니다. 오늘 레위기 20장에서도 이 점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죽여가면서 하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부터 광야에서부터 사람의 피가 아닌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부모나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죽임을 당했던 어리고 힘없는 이 사람들, 아이들에 대한 복음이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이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동물의 피를 넘어선 하나님 스스로가 인간의 몸을 입고 스스로 희생제물이 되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볼 때 겉으로는 하나님이 명하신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사형에 처하고 옆에서 방조한 사람도 함께 죽이라는 이 무시무시한 부정명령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약하고 어리석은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으로 지켜내기 위한 안전장치로서 하나님의 깊은 마음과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이어지는 6절은 무당과 점치는 자와의 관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재미로라도 점을 쉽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점을 보는 이유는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함입니다. 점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믿고 살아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자기의 문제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묻고 의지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누구라도 자기를 부요하게 잘 살 수 있게만 해준다면 꼭 하나님이 아니어도 어떤 일이라도 괜찮다는 대단히 악하고 이기적이고 음란한 행위라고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9절은 부모를 저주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부모를 저주하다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부모를 욕하거나 부모를 거스르는 일뿐 아니라 가볍게 여기다, 가볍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가볍게 여겨서 함부로 대하거나 업신 여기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사형에 처하는 일이라고 말하며 금지합니다. 힘이 없어서 노쇠해져 보호받아야 할 부모를 가볍게 쉽게 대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을 넘어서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사형에 처하는 아주 심각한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부터 18절, 10절부터는 18장에서 말했던 어떤 성적인 관계에 대한 규정을 다시 한번 그대로 반복합니다. 타인의 아내나 계모, 며느리, 동성애, 장모, 동물에 이르기까지 역겨운 성적인 관계를 금지하는 규정들과 그에 대한 내용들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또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너희는 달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라고 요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방신을 따르는 이방 민족과 다르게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대와 마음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이방 사람들의 생활 풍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문화는 대단히 문란했습니다. 가족과 친족들 간의 관계 역시 혼탁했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의 관계가 모호했습니다. 어지럽게 뒤섞여 있었고 약한 어린아이나 어른의 생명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쉽게 취하기도 하는 굉장히 악한 문화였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속한 사회와 전통의 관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자나 귀신 섬기는 자, 그리고 부모를 저주하는 자들을 반드시 죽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자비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리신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죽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단호하게 사형을 명령하신 것은 이와 같은 단호함 없이는 결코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에서 죄를 끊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죽이시는 아픔을 감수하면서까지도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에 죄를 끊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마음을 이해해서 우리는 마땅히 죄에서 떠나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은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악하고 음란한 세상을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레위기 20장에서 열거했던 모든 일들이 지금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자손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오늘 귀한 미담의 지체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